오늘 이 한 물건만 하더라도 괜찮게 스터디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물건 같이 한번 스터디 해볼게요. 세종시에 있는 그 가재마을 6단지였는데 이 물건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혹시 물건을 보실 때 가장 먼저 봐야 될 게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경매 물건 봤을 때 잘 물건을 찾기가 제일 어렵잖아요. 좋은 물건을 찾기가. 좋은 물건 찾는다는 거는 뭐 여러 가지 기준일 수 있겠지만 요즘에는 아파트 단타 같은 경우에는 뭐 수도권에서 엄청 많이 내려오셔가지고 기본적으로 뭐 30명 이상 입찰하는 경우는 허다하더라고요. 그리고 대부분 높은 낙찰가로 낙찰받아 가시는 분들도 수도권 분들인 것 같고, 그래서 좀 기왕이면 다른 사람들이 입찰을 안 하고 아니면 뭐 권리분석상에 좀 어려움이 있어서 그런 물건을 낙찰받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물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경매 물건을 볼 때 제일 먼저 매각 물건 명세서 먼저 보라고 하거든요. 매각 물건 명세서 보는데 보통 유료 사이트 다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옥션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옥션원이 제일 비싸기도 하고 많은 정보를 주니까. 그래서 옥션원을 제가 사용하시게 되면 2달 무료 이용권을 드리는데 저한테는 뭐 돌아오는 건 없고요. 회원님들 옥션원 무료로 많이 사용해 보시라고 옥션원 2달 무료 사용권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물건을 봤을 때 권리 분석을 가장 먼저 해야 될 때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라고 해요. 왜냐면 유료 사이트에 나와 있는 정보를 믿고 해버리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부터는 내가 스스로 권리 분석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매각 물건 명세서를 먼저 보라고 말씀을 드려요. 물건을 검색하셨을 때 매각 물건 명세서 클릭해 보겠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 중에 매각 물건 명세서에서 뭘 봐야 되냐, 어떤 거부터 봐야 될까요? 혹시 매각 물건 명세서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걸까요? 가장 먼저 기본으로 봐야 될 거. 여기서 어떤 걸 봐야 될까요? 여기서 최선순위?
최선순위.
맞습니다. 최선순위를 봐야 되는데 최선순위라고 하는 게 요거죠? 요 박스권이죠? 요게 뭘까요? 요게 소위 저희가 말하는 말소기준 권리가 되겠죠. 말소기준 권리. 얘랑 어떤 게 싸우는 걸까요? 요 밑에 있는 점유자하고 다툼이라는 걸 하게 되는 거죠. 그 다툼이라고 하면 순서에 대한 것들을 다투게 되는 거죠. 누가 더 빠르냐 이런 문제로 가는 건데, 이 밑에 있는 점유자란이 공란이라고 하면 집주인이 살고 있는 물건일 거예요. 집주인이 살고 있는 물건 같은 경우에는 권리 분석이 크게 필요 없을 테니까 집주인이 살고 있지 않은 임차인이 살고 있다고 하면 두 개가 권리에 대한 다툼이 있을 수 있겠죠. 이 두 개의 권한이 싸운다. 그러면 근저당이라고 하는 거는 은행에서 돈을 빌려준 거니까 은행에서 돈을 빌릴 때의 시점이 2023년 2월 22일이 될 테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주택 권소영이라는 임차인이 이 안에서 거주를 하고 있는데 권소영이라는 임차인은 권한을 어떤 걸로 권한을 신청했나 보면 여기에 이렇게 전입으로 권한을 본인이 설정을 했어요.
그죠? 이렇게. 그럼 전입을 통해서 권리를 신청했는데 그 전입한 날짜가 언젠가 한번 볼까요? 여기에 2022년 12월 20일. 요거 두 개 권한이 누가 더 빨라를 가지고 배당의 순위가 결정이 되겠죠. 그럼 2023년 2월 20일과 2022년 12월 20일 중에 누가 더 빠를까요? 여기 임차인이 더 빠르죠. 전입을 더 빠르게 넣었다. 여기서 권한이 여기 말소기준권리 2023년 2월 22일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안에 점유자가 전입신고한 날짜 2022년 12월 20일이랑 두 개가 누가 더 빨라 이렇게 권한에 대한 다툼을 통해서 더 빨리 신청한 사람이 배당을 먼저 받아가겠죠. 그러면 은행은 2023년 2월 22일이고 권소영이라는 사람은 전입을 2022년 12월 20일 날 넣었으니까 누가 더 빠를까요?
전입.
임차인이 더 빠르겠죠? 얘가 배당을 먼저 받아가죠. 이 뜻은 뭐냐면 여기 안에 있는 임차인은 이 계약을 맺을 때 등기부 등본상 은행이 대출이 없는 걸 확인하고 가장 먼저 들어갔을 테니까 배당을 가장 먼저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텐데, 여기 회원님들이 제일 많이 놓치는 게 있어요. 혹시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를 보통 같은 날 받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가 날짜가 달라요. 어때요? 전입은 언제 했죠? 2022년 12월 20일 날.
12월 20일.
네, 그리고 한참 지난 다음에, 그죠? 확정일자를 받았단 말이에요.
23년 3월 10일.
네, 맞아요. 이렇게 달라요. 그러면 이 근저당의 날짜는 언제예요? 2023년 2월 22일. 그럼 공교롭게도 이 근저당 날짜가 어디에 들어가냐? 요 사이에 이렇게 쏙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네.
그러면 이 사람은 확정일자라는 뜻을 정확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그러면 이 사람은 전입이라서 2022년 12월 20일 날 권한 설정이 된 거고요. 확정일자는 2023년 3월 10일, 그 다음에 최선순위 설정은 2023년 2월 22일. 이러니까 배당은 누가 먼저 받아가나요? 여기서
은행.
은행이 먼저 받아가요. 왜냐면 전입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뭐가 빠르니까?
확정.
확정일자보다 뭐가 빠르니까? 근저당이 빠르니까 네, 배당을 은행이 먼저 받아가요. 그러면 여기서 퀴즈입니다. 한번 맞춰보십시오. 여기에 2022년 12월 22일 날 이 전입신고된 1억 1천만 원 못 받을까요? 받을까요?
받아갑니다.
이거 누구한테 받아가나요?
낙찰자한테.
맞아요. 1억 1,100만 원은 배당을 받던 못 받던 1억 1,100만 원은 낙찰자가 인수입니다. 무조건 인수. 어떤 이유 때문에? 이 안에 있는 권수정이라는 임차인이 확정일자를 은행보다 늦게 받았기 때문에, 그죠?
확정일자.
1억 1,100만 원은 배당을 통해서 받는 게 아니고 못 받은 금액에 대해서는 낙찰자한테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복잡한 과정이 하나 더 있더라고요. 1억 1,100만 원 중에 예를 들어 이게 유료 사이트를 보시면 이게 잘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유료 사이트에서 어떻게 표시가 되어 있냐? 유료 사이트에 가서 보시면 이렇게 보인단 말이에요. 보통 저희는 유료 사이트에서만 이제 보다 버릇하니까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잔액 인수라고 나와 있어요. 요거 여기 보면 처음에 배당은 누가 먼저 받아갈까요?
은행.
은행이 받아가는데 여기에 뭐라고 써 있어요? 이렇게 소액 임차인이란 뜻이니까 이 사람은 소액 임차인에 해당돼서 배당을 뭘 받냐면 4,800만 원을 배당을 먼저 받아요.
근데 1억 1,100인데 소액임차인인가요?
뭐? 네, 맞아요. 이게 소액 임차인의 기준에 들어오는지를 확인해야겠죠.
네.
1억 1,100만 원 중에 4,800만 원을 배당 갔다는 거는 이 사람이 소액 임차인에 해당이 되나요?
네.
라고 물어봤을 때 해당이 되니까 4,800만 원을 배당 받는데, 저희가 소액 임차인의 범위에 대해서 사실 면밀하게 공부를 안 했다면 이 기준을 모를 거예요. 그쵸? 요거 한번 살펴보고 오도록 할게요. 소액임차인의 범위에 어떻게 해당이 되는지. 소액임차인이라고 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라 입장에서는 소액임차인에 포함이 되면 조금 영세한 임차인이라고 하면 나라에서 도와줄게 라는 뜻이잖아요. 내가 일정 부분의 금액을 도와줄게 라는 뜻이에요. 근데 그 금액에 대해서 판단을 하러 가는데, 오늘은 우선 첫날이니까 제가 유료 사이트를 보는 것보다 다른 방에서 보는 걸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모든 사이트들이 여기에 인터넷 등기소에 있는 것을 따올 테니까 인터넷 등기소에 가시면 오른쪽 하단으로 쭉 내려볼게요. 오른쪽 하단에 가시면 여기에 소액 임차인의 안내라는 문구가 있어요. 요걸 한번 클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클릭 이렇게 누르면 소액 임차인의 안내라고 이렇게 메시지가 뜹니다. 그럼 여기서 아까 부동산이 어디 거였죠? 세종시 거였죠. 보시면 이 부동산이 세종특별자치시 종촌동 물건이었어요. 그럼 세종특별자치시 종촌동 물건이니까 여기서 지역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 지역을 세종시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세종시.
세종시 어디 갔냐? 세종시. 이렇게 선택하면 세종시에 이렇게 소액 임차인의 범위가 딱 뜹니다. 그럼 여기서 봐야 될 건 뭐냐? 기준 시점이 되겠죠? 기준 시점에 따라서 네, 12년에 7월 1일부터는 소액 임차인의 범위가 4천만 원 이하의 전월세를 살고 있다면 1,400만 원까지는 최우선 변제금으로 보호해줄게, 이런 뜻이잖아요.
네, 22년. 네.
그쵸? 그러면 지금 기준으로 볼까요? 2023년 2월 21일이라고 하면 이때 기준으로는 1억 4,500만 원 이하라고 하면 4,800만 원까지는 내가 최우선 변제금으로 보호해줄게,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임차인의 보증금의 범위도 이렇게 커졌고요. 그 다음에 보증금에 보증받을 수 있는 최우선 변제금으로 받을 수 있는 돈도 이렇게 커졌죠. 세종시 같은 경우에는 1억 4,500만 원 이하에 살고 있다면 4,800만 원까지 보호해줄게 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가장 많이 놓치는 게 어떤 부분일까요? 기준 시점이거든요. 이 기준 시점.
네.
이 기준 시점은 어떤 기준일까요?
근저당.
맞아요. 지금 말씀해 주신 분 누굽니까?
정재용.
<laughs> 잘하셨어요. 맞아요. 이게 기준 시점이라는 건 근저당 기준이에요. 왜냐면 이거 은행에서 대출을 발생시킬 때 이게 방빼기 금액이 이 기준으로 방빼기를 해주는 거잖아요. 그쵸? 2012년 7월 1일 날 만약에 대출을 해줬다고 하면 그때 방빼기 금액은 아마도 1,400만 원이었을 거예요. 예를 들어 지금 2023년 2월 21일 날 대출을 실행해줬다고 하면 그때의 방빼기 기준은 4,800만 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은행 입장에서는 LTV 60% 대출을 해주고 방빼기 금액까지 제하고 대출을 해주는 게 은행일 테니까 이 금액을 아시면 좋겠죠. 그럼 아까 물건으로 돌아가서 이 금액이 맞는지 한번 필터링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이 물건이었단 말이에요. 여기서 4,800만 원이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지워볼게요. 4,800만 원, 여기 4,800만 원이라고 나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럼 이 4,800만 원을 최우선 변제금으로 빼주는데 이 기준이 언제냐? 이 기준이 언제일까요? 근저당이 발생한 기준이 되겠죠. 그럼 근저당이 언제 발생되는지를 보러 가려고 하면 저희는 유료 사이트를 보기보다는 스스로 공부를 해야 되는 거니까 그 입장에서 봤을 때는 등기부 등본을 봐야 가장 먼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럼 등기부 등본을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등기부 등본 가서 등기부 등본을 확인할게요. 여기 등기사항 정부 증명서, 여기에 근저당을 언제 받았냐? 근저당은 표제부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에 대한 표시고 갑구는 소유권에 관한 사항, 을구 같은 경우에 소유권 이해 사항이니까 여기에 근저당이 나와 있을 거예요. 근저당 한번 볼까요? 2023년 2월 21일 날 대출을 실행했어요.
이 기준으로 근저당을 발생했으니까 이때 당시에 소액임차인의 범위가 얼마인지를 한번 다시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공교롭게도 마지막 2023년 2월 21일 이후에 대출을 실행했다고 하면 1억 4,500만 원 이하의 전세를 살고 있다면 최우선 변제금으로 4,800만 원까지 보호해 줄게, 이런 뜻이었으니까 지금 경매 물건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이 느낌이 정확하게 이해가 될 거예요. 어때요? 지금 등기부를 봐야겠죠? 등기부에 보면 근저당을 발생시킨 날짜가 2023년 2월 12일이니까 아까 1억 4,500에 범위에 들어간다고 하면 4,800만 원까지 보호해 줄 테니까 임차인은 얼마의 전세에 살고 있었죠? 1억 1,100만 원에 살고 있으니까 소액 임차인의 범위에 들어가고 배당 금액은 4,800만 원까지 보호를 받을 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럼 이분은 가장 최선순위임에도 불구하고 확정일자를 받지 않아서 배당을 받지 못하지만 전입신고를 넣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배당금 4,800만 원 최우선 변제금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면 최우선 변제금을 받으려고 하면 전입신고를 넣어놓고 배당 신청을 해야 할까요? 하지 안 해도 받을 수 있을까요? 배당 신청.
해야 받았죠.
맞아요. 배당 신청도 해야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 매각물건 명세서를 통해서 한번 다시 볼게요. 이분은 배당 신청을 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떠냐? 1억 1,100만 원에 보증금에 살고 있고 차임 25만 원, 월세 25만 원이라는 뜻이겠죠. 전입신고를 넣었고요. 확정일자는 공교롭게도 말소기준권리보다 뒤에 넣었지만 배당 신청을 2025년 2월 12일 날 했기 때문에 최우선 변제금 4,800만 원을 가장 먼저 받을 수 있다. 그럼 여기 있는 임차인은 4,800 먼저 배당을 받고 확정일자를 은행보다 늦게 받았기 때문에 은행에서 3억 1,500만 원을 배당을 받고 여기서 경매가 아마 끝난다고 하면 나머지 못 받은 금액 얼마겠죠? 1억 1,100만 원에서 4,800만 원만 배당을 받고 나머지 못 받은 6,300은 인수 이렇게 떠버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인수 금액은 낙찰자가 인수해야 한다, 이런 뜻이에요. 만약 이분이 소액임차인에 들지 않았다고 하면 아마도 1억 1,100만 원을 모두 인수하는 상황이 생겼을 텐데 다행히도 이렇게 4,800만 원은 최우선 변제금으로 배당을 받고 6,300만 원은 낙찰자가 인수하는 상황이 펼쳐질 거예요. 그러면 이거 지금 권리분석 같은 경우에 제가 간단하게라도 설명을 드렸는데 이렇게라도 권리분석을 한다고 하면 어떨 것 같으세요? 입찰 경쟁률이 40명, 50명 입찰하진 않겠죠? 좀 적게 입찰을 경쟁을 펼치지 않을까요? 네.
네.
맞아요. 정지영님이 지금 그 댓글 주신 것처럼 은행에서 확정일자를 안 한 걸 알고 대출 금액을 산정했을까요? 맞아요. 3억 6천만 원까지도 대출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거 등기부등본을 보면 더 재밌는 상황이긴 하지만 등기부등본까지 보기에는 오늘은 조금 시간이 부족할 것 같고 등기부등본을 꼼꼼히 살펴보면 나중에 명도까지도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러면 이거 볼 것 같은 이렇게 권리분석이 조금 들어갔잖아요. 이렇게 최우선 변제금, 주택임차인의 소액임차인 때문에 최우선 변제금을 받고 그 다음에 이분은 확정일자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나중에 낙찰자가 인수금액이 생긴다. 이런 허들이 있을 수 있을 테니까 낙찰금액을 산정했을 때 그 금액에서 6,300만원 빼고 입찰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럼 이거 낙찰받고 나서 대출을 만약에 받는다고 하면 은행에서는 어떨 것 같으세요? 6,300만원 인수금액이 있잖아요. 금액만큼 또 빼고 대출을 해줘요. 그러니까 현금이 좀 있는 사람들이 이걸 낙찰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될 테고요. 요 권리분석을 풀 수 있는 사람이 또 이 아파트의 낙찰자가 될 테니까 아마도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입찰자가 생각보다 많이 적을 것 같아요. 그래서 깨끗한 물건 있잖아요. 집주인이 살고 있는 물건 아니면 권리분석이 필요하지 않은 물건 같은 경우에는 입찰자가 많이 모일 테지만 이렇게 어느 정도 권리분석이 필요하고 아니면 대출까지도 영향을 받는 이런 물건을 아마도 입찰을 들어가시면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물건이 이것저것 다 섞여 있는 물건이라서 생각보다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어떤 게 있었냐면 처음에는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금, 두 번째는 확정일자를 받지 않아서 은행보다 후순위로 밀렸다. 그죠? 여기까지 계산을 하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낙찰을 받게 되면 낙찰자 인수금액만큼은 또 빼고 대출이 실행이 되거나 취급하지 않는 은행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펼쳐질 거예요. 어때요? 지금 이 물건 봤는데 생각보다 입찰자가 많이 모이지 않을 것 같지 않으신가요?
네, 입찰자가 안 모일 것 같아요.
네, 사실 이거 유료경매제에서 이렇게 권리분석을 잘 써놨다 하더라도 이거 잘 해석하는 분은 많지 않아요. 이거 100% 해석하고 입찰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허들이 있다고 하면 깔끔한 거 있는데 굳이 뭐 이렇게 어려운 걸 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많아요. 지금 재영님이 댓글 주셨잖아요. 맞아요. 보통은 권리관계가 깔끔한데 이건 복잡하네요 이렇게 주셨잖아요. 이런 복잡한 물건에 들어가셔야 <laughs> 사실 경쟁 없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또 하나, 체납 금액이 얼마인지 압류 금액이 얼마인지 확인해 줄 수 있나요? 여기에 당해세라는 것도 섞여 있어요. 당해세. 여기 보시면 당해세는 어떤 걸까요? 국세하고 지방세로 나눠져 있고요. 그 중에 압류 세종특별자치시 체납세 이게 있고요. 그 위에 중구 대전광역시 이게 두 개가 있어요. 여기서 당해세에 해당되는 건 어떤 걸까요? 당해세라고 하면 해당 부동산에 압류되어 있는 세금을 나타내는 거니까, 네, 맞아요. 여기서 대전광역시에 있는 세금은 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종특별자치시에서 압류한 이 금액만큼은 아마도 세종시에서 먼저 배당 받아갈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시에서 만약에 세금을 밀렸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재영님이 말한 대로 재산세 아니면 뭐 부동산 취득세 정도가 될 테니까 금액이 크진 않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 세무서, 세종 세무서 이런 게 들어갔다. 그럼 종합부동산세라든지 아니면 부가가치세가 될 수 있을 테니까 그런 거 같은 경우는 국세가 되겠죠. 국세 같은 경우는 훨씬 클 거예요.
제가 너무 어려운 물건 갖고 왔나? 좀 어려우시죠? <laughs> 다음부터 쉬운 물건 할게요. 이렇게 해서 지금 낙찰자가 인수금액이 지방세만큼은 더 커질 수 있겠다까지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런 물건 입찰해야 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진짜 복잡하잖아요. 이거 다 섞여 있잖아요. 소액임차인, 그 다음에 당해세 섞여 있고, 그 다음에 권리분석, 아까 말했던 확정일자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인수금액, 은행보다 배당을 뒤에 받는다. 여기까지 섞여 있으니까 이거 모두 해결하고 낙찰받는 사람 생각보다 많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복잡한 물건 안 해도 난 다르게 쉬운 물건 해도 충분히 돈 버는데 뭐 이렇게 어려운 물건을 해 라고 대부분 생각하시겠지만 이런 물건에 입찰하셔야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댓글로 문의 주셔도 되고요. 마이크 크셔서 얘기해 주셔도 됩니다.
원장님이 보시기에 그게 그 위치가 괜찮은 데인가요, 아파트?
등기부등본을 보게 되면 엄청 재밌는 물건인데 등기부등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기부등본을 통해서 저희가 가장 먼저 알 수 있는 거 부동산의 히스토리죠. 부동산의 히스토리 한번 볼까요? 사실 이게 제일 재밌습니다. 부동산의 히스토리 여기 보시면 이 아파트가 진지 꽤 된 아파트, 꽤 오래된 아파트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유권 이전을 언제 했는지 한번 볼게요. 소유권 이전은 2023년 1월 31일 날, 이때 소유권 이전을 처음 했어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2016년 11월 17일 날 준공된 아파트인데 소유권 이전을 언제 했냐? 2023년 1월 31일 날 했다. 근데 그때 2016년 11월 17일 날 주식회사 세경건설에서 가지고 있다가 2023년 1월 31일 날 소유권 이전했다. 이 아파트 사실 임대 아파트였어요. 확정 분양가가 얼마였냐? 1억 9,600이었던 아파트를 이제 확정 분양가를 통해서 2023년 1월 31일 날 소유권 이전을 한 거예요. 근데 소유권 이전을 누가 몇 년생에 했는지 혹시 보이세요? 38년생이 소유권 이전을 해왔단 말이에요. 38년생이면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 <laughs> 거의 90 가까이 되셨잖아요.
아유,
그쵸? 90 가까이 되신 분이 요거를 취득해왔다는 게 사실 현실적으로 잘 안 와닿죠. 요걸 현실적으로 잘 와닿으려고 하면 어떤 걸 봐야 되냐?
네.
이 사람 대출 받았잖아요. 대출.
네.
대출을 받으려면 을구로 가서 봐야 되죠. 을구 가서 보면 을구에 뭐가 있냐? 을구에 3억 6천만 원을 대출을 받았단 말이에요. 언제? 취득하고 나서 한 달 뒤에. 한 달 뒤에 3억 6천을 대출을 받았다는 건 38년생이, 이거 38년생 할머니가 여기 은행에 가서 자살했다는 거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아들 아니면 딸.
네, 맞아요. 자녀분이 분명히 이거 대출받게 했을 거예요. 대출받게 하고, 더 웃긴 건 이 사이에 소유권 이전하고 은행에서 대출받는 그 사이에 임차인도 넣었어요. 1억 1,500에 25만 원의 월세까지. 그러면 이 부동산의 히스토리가 보이죠? 이거 어떻게 한 건가요?
이 부동산을 통해서 시세보다 더 많이 돈을 땡겨오고 경매로 매각시킨 거죠. 그럼 여기 소유자 38년생 할머니 있죠. 이분은 신용불량자가 될 테고, 그 다음에 은행에서 다시는 대출을 받을 수 없겠지만 나머지 이 행위를 한 사람에 대해서는 피해가 없을 테니까, 네, 요거 물건은 이렇게 경매로 끝나는 상황이었어요. 그럼 명도는 어떨까요? 이 안에 있는 임차인, 네, 지금 주택공사가 지금 가져가고 있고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다 배당을 받거나 못 받거나 금액을 다 주게 될 테니까 결코 어려운 상황은 없겠죠. 그럼 이렇게 명도까지 한 세트로 쫙 볼 수 있는 물건이었어요. 여기서 해결해야 될 허들도 되게 많아 보이시잖아요. 문제 숙제들도 많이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문제를 풀 수 있는 사람이 낙찰자가 결국 될 테니까, 네, 아마도 경쟁 없이 낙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죠? 재영님이 또 말씀해 주셨는데 은행이 네.
그 채권 합계액이 4억 7,100인데 그만큼의 값어치가 되는 아파트인가요?
네.
임대 아파트이고.
네, 네. 지금 감정평가 금액을 3억 6,800으로 했잖아요. 요 3억 6,800이 맞는지에 대한 판단을 하시면 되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보셔도 되고, 아니면 저희가 아실이나 호갱노노를 통해서 보셔도 되잖아요.
네.
네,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보는 것도 좋지만 그래픽상으로 봤을 때는 호갱노노나 아실이 더 좋단 말이에요.
네.
거기까지만 오늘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오늘 제가 이걸 30분 정도만 하려고 했더니 얘기가 길어지네요. <laughs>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매주 매주 하려고 하는데 이걸 사실 제가 정하지를 못해가지고 얼마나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실, 디스코, 그 다음에 호갱노노. 제가 자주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아실, 디스코, 리치고, 호갱노노 이렇게 했거든요. 오늘은 호갱노노 한번 볼까요? 오랜만에 호갱노노. 여기서 어떻게 찾으면 좋으냐? 여기서 어떻게 가재마을 6단지 검색해 보겠습니다. 6단지 세경 이겁니다. 이 아파트네요. 여기서 보시게 되면 클릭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에 보시면 평수가 31평, 단일 평수네요. 단일 평수 중에 밑으로 내려서 여기에 실거래가가 얼마나 찍혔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3억 7,300, 3억 7천, 3억 6,300, 3억 8천, 3억 8천 이 정도로 찍혔는데 층수는 뭐 11층, 19층, 10층 이렇게 찍혔으니까 아마도 3억 7천, 3억 6천 사이에 거래가 되는구나. 요즘에. 그쵸? 요즘 기준으로 이 정도의 거래가 되니까 괜찮은 거래 가격이구나. 여기 또 봐야 될 건 그렇죠. 세대수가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거래가 매달 하나씩 찍혔다는 거는 나중에 팔릴 수 있다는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는 뜻이죠. 제일 좋은 거는 거래량이 제일 많으면 좋아요. 예를 들어 회원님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시골에 있는 아파트 낙찰 받을 때 이거 과연 팔릴까? 이런 고민 되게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그거에 대한 검증은 어떻게 하는 거냐? 이렇게 실거래가가 한 달에 한 건 이상 꾸준히 찍혔다는 거는 거래가 된다는 뜻이니까 이렇게 실거래가가 얼마나 찍혔는지를 반드시 판단하시면 이 물건을 내가 나중에 낙찰받고 잘 팔릴 수 있을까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런 것들은 필터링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2025년 6월 12일 날 3억 7,500 찍힌 거 있고 그 밑에 한번 볼까요? 2025년 5월 31일 날 3억 3천이었는데 이건 2층이잖아요. 청수가 이렇게 낮다 하더라도 이게 이렇게 거래되는 게 맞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임장 나가셔가지고 부동산 사장님한테 직접 물어보시는 게 맞아요. 너무 낮으니까. 이 밑에 2025년 5월 7일 날 2억 1,900에 매도했다는 건 직거래일 테니까 요거는 아마 아는 사람들끼리 지인거래일 가능성이 크니까 이 정도로 아마 시세 파악을 해보게 되면 아마도 1억 3억 7천 정도가 아닐까? 시세가 이렇게 생각하고 이거에 입찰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정평가사님도 3억 6,800을 감정하셨네요. 이거로 봤을 때는 감정평가사님의 감정금액이 그렇게 나쁘진 않구나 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국토부 실거래가 앱보다 좀 늦게 나오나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네, 좀 늦게 나와도 요즘에는 사이트가 좋아가지고요. 거의 실시간으로 거의 다 찍힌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아파트 같은 경우에 저희 회원님들도 입찰을 많이 하시고 계시는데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경쟁이 요즘에 되게 심하거든요. 왜냐면 수도권하고 경기도 쪽에서는 아예 대출이 안 나오니까 입찰이 되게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대출을 일으켜서 보통 아파트를 낙찰받거나 부동산을 낙찰받잖아요. 왜냐면 내 돈이 조금 묶인 상태에서 돈을 벌 수 있으니까. 근데 지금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실거주를 해야 되는 조건이 붙어버려서 지금은 지방으로 많이 많이 입찰을 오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물건 입찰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어렵잖아요. 어려운 만큼 해결하는 만큼 저한테 큰 가치로 돌아올 테니까 이런 조금 어려운 물건, 허들 있는 물건 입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찰 가격은 어느 정도 잡아야 할까요? 이거는 시세 조사를 잘 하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떤 것들은 이제 90% 언저리에 낙찰을 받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좀 허들이 있으면 최소한 그것보다는 더 낮은 가격에 낙찰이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여기 인수금액이 있잖아요. 인수금액 잘 따지셔가지고 본인이 입찰하겠다는 금액에서 인수금액만큼 빼고 입찰을 들어가셔야 되는 게 맞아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 지금 100%에 있잖아요. 저는 사실 물건 100%부터 봐야 된다고 항상 <laughs> 회원님들한테 말씀드리거든요. 100%부터 봐야 남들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다. 이거는 부동산 임장을 가셔도 마찬가지예요. 부동산에 가서 물어봤을 때 100% 물건을 찾아가서 물어보게 되면 그 공인중개사 사장님이 그 물건 경매에 나왔나요? 라고 거꾸로 물어보면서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100%일 때부터 시세조사, 물건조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찰 가격은 한번 디테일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니, 대출 같은 경우에는 진짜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인수금액이 있으면 대출을 안 해준다라는 기준으로 보시는 게 맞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수금액을 빼고 대출을 해주는 은행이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2억 정도 되는 아파트에 인수금액이 한 1억 5천 되잖아요. 그럼 은행에서 대출 안 해주겠죠. 근데 반대로 10억 하는 아파트에 인수금액이 1억 정도라고 하면 그 금액을 빼고 대출을 해주는 경우도 있으니까 무조건 안 된다는 원칙에서 그 기준으로 모든 사람들이 볼 테니까 내가 만약에 대출을 되는 은행을 찾는다, 아니면 난 대출을 받을 수 있다 라고 말하면 다른 사람보다도 더 낙찰을 받을 때 유리하겠죠. 그래서 약간 이렇게 정보가 약간 비대칭적인 게 있는 것 같아요. 유료 사이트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긴 하지만 그 후면에는 얻을 수 없는 정보 아니면 경험들이 있잖아요. 그 경험들이나 얻을 수 없는 정보가 더 많이 접할 수 있다 하면 아무래도 돈 버는데 더 유리하시겠죠. 네.
긴 영상 끝까지 잘 보셨나요? 매주 수요일 저녁 9시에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들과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라이브에 참석해 주시면 저와 같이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고 궁금하신 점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아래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셔서 문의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